이번 시간 개념은 과거 시제 부정문입니다. 사실 과거 시제든 현재 시제든 만드는 방식이 부정문은 비슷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부정문이란 비동사와 조동사 뒤에다가 not을 쓰는 겁니다. 현재형이든 과거형이든 상관없이 비동사, 조동사 뒤에다가 not을 사용하면 부정문이 되는 거고요. 두 번째, 일반 동사인 경우는 일반 동사 앞에 don't를 쓰지만 과거 시제니까 don't의 과거형 didn't를 쓰는 거죠. 그래서 어, do의 과거 did를 사용해서 일반 동사는 앞에다가 didn't를 쓰고, 얘가 부정문을 만드는 조동사니까 부정문을 만드는 조동사니까 didn't 다음에는 didn't 뒤에는 동사 원형을 쓴다라는 거. 자, 요 아래의 일곱 가지는요, 과거 시제에 잘 나오는 표현들입니다. A few days ago, 며칠 전에, 당연히 며칠 전이니까 과거죠. Last month, 지난달, 지난달 당연히 지난달이니까 과거죠. 지난주 일요일, last Sunday, last week, 지난주, last year, 작년, then 그때, yesterday, 어제, 모두 과거 시제에 잘 등장하는 그런 표현들이니까 요거 그대로 암기를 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실제로 부정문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이 밑에 나와 있는 예문을 보면 어? 비동사네. am, are, is, was, were. 비동사. 그리고 can, could, will, must, may. can의 과거 could, 조동사입니다. can, may, must, should, will 조동사. swam이라고 하는 글자는 수영하다 swim의 과거형이 swam입니다. 비동사 아니죠. am, are, is, was, were 아니니까. 그리고 조동사 아니죠. can, may, must, should, will 아니니까 비동사도 조동사도 아니라면 일반 동사가 되는 거죠. 그러면 비동사 뒤에다가 not을 쓰면 부정문이 되는 거니까 and was not 또는 뭐 was not을 줄여서 wasn't라고 써도 상관없는 거고요. 조동사 뒤에다가 not을 쓰면 된다고 했으니까 이 조동사 뒤에다가 이렇게 not 쓰면 되겠죠. 아, 물론 could not을 줄여서 이렇게 couldn't라고 써도 상관없고요. 문제는 얘죠. 일반 동사니까 일반 동사 앞에다가 didn't를 쓰고 do의 과거형 did, didn't, don't가 아니라 과거니까 didn't를 쓰고 이 didn't의 did가 부정문을 만드는 조동사니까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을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swam을 쓰는 게 아니라 swim. 결론적으로 didn't라고 쓰고 swam이 아니라 swim 이렇게 써주는 거. 자, 정리를 해봅시다. 부정문이라고 하는 건 현재든 과거든 not이 들어간 게 부정문인데 비동사 뒤, 조동사 뒤에는 not을 쓰면 부정문이 되는 거고, 일반 동사인 경우는 앞에다가, 비동사나 조동사는 뒤에 쓰지만 일반 동사는 앞에다가 didn't를 쓰고, 물론 현재면 don't를 쓰겠지만 do의 과거 didn't를 쓰고 뒤에는 동사 원형을 쓴다라는 거. 이 did가 부정문을 만드는 조동사기 때문에 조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을 사용해야 돼서 swim이 아니라 swim 이렇게 기록하면 과거 시제 부정문입니다.